기나긴 역사 속에서 인류와 함께해온 말, 유용성과 착한 천성으로 우리에게 많은 도움을 주며 동반자로서 인류와 함께 지내왔습니다. 말처럼 인간과 오랜 세월을 가까이 지낸 동물도 드물며 과거 동양에서는 말을 인간에게 아낌없이 모든 것을 주는 동물이라 하여 오천복으로 불리었습니다. 이동수단으로서 짐을 실어 나르고 밭을 가는 등 농경사회에서도 인간은 말과 함께했습니다. 불과 수십 년 전 기계의 자리를 내주기 전까지 도로에 자동차, 전장에 탱크, 정보통신 역할까지 말이 도맡아 마정이 국력의 핵심일 정도로 중요한 위치를 차지했었습니다. 고분벽화, 고분, 제의유적 등에서 보이는 말 관련 유물들로 삼국시대부터 말을 사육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말이 생활의 수단을 넘어 신앙적인 존재로 확대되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국 각지에서 발견되는 유물에서도 우리의 생활 속에 자리 잡고 있는 말의 흔적에 대해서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마형토기는 대개 제사 등과 같은 의례에 쓰이는 상징적인 도구로 신라시대 유물로 발견된 토기는 말에 탄 사람의 모양이 실감나게 묘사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마형대구는 말 형상을 한 허리띠 고리를 일컫는 말로 우리나라 초기 청동기 시대부터 삼국시대의 유물로 전국적으로 폭넓게 발견되고 있습니다. 마상배는 전쟁에 나가기 전 말 위에서 승리를 기원하기 위해 술을 마셨던 잔으로 토기 형태는 물론 고려시대에는 청자나 상감청자 잔이, 조선시대에는 분청사기나 백자로 된 것이 발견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각배는 솥불을 그대로 본떠 만들어 술잔으로 사용하였으며 백자 철제마, 돌을 깎아 만든 석제마, 소원을 빌기 위해 제사용으로 사용한 토제마 등을 보면 말이 생활의 수단을 넘어 신앙적인 존재로 확대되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 역사 속 광범위하게 그리고 일관적으로 말에 관한 유물들이 발견되는 것은 수천 년 동안 우리의 삶 자체가 말문화와 얼마나 가까웠는지를 대변해 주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나라는 일찍이 마정을 정치에 도입하여 사용하고 있었습니다.
그 우리나라에는 삼국시대에 이제 마정 기록들이 좀 나타나고요. 삼국시대의 백제 같은 경우는 이제 고이왕이 병관 좌평이라는 이제 벼슬을 둬서 어, 군마를 관리하게 했다. 또 신라 시대 때는 문무왕이 예, 목장 백칠십사 개를 만들어서 어, 말을 양산하는데 주력을 했다. 뭐 이런 기록들이 있습니다.
사기 조선전과 청동기 유물을 보면 고조선에서 말을 사용한 기록이 있으며 삼국지 위지 동이전에도 부여에서 명마, 고구려에서 소마, 동예에서 과하마가 산출되었다는 기록이 있는 등 삼국시대 이전인 청동기 시대부터 말이 생산되었음을 미루어 짐작할 수 있습니다. 삼국시대에 들어와 말은 더욱 그 용도가 확대되었는데 특히 기마전의 보급으로 전마 확보가 시급한 과제로 되어 마정 조직의 발달을 보게 되었습니다. 고려 현종 십육 년에는 말을 사육하는 법을 정하여 마필 생산을 장려하였습니다. 또한 중앙에는 마정과 함께 목축을 분담하는 사복시, 본거서 등이 설치되어 왕실의 말, 전쟁과 외교용 등의 말을 공급케 하였습니다. 조선시대의 마정은 수차례에 걸친 개혁을 통해 경국대전의 완성으로 비로소 조직을 정비하였습니다. 또한 마의서, 마경, 농사직설, 고사차료 등의 서적을 발간하여 과학적 양육법을 장려하는 등 마정의 효율성을 극대화하였습니다.
옛날에는 그 마의서가 참 한문으로 돼 있었었어요. 그래서 이제 이 공부, 이게 많은 그 지식층들만 그 말을 치료하고 그런 걸 알았지 일반 서민들은 몰랐었어요. 근데 어 조선시대 인조 때 이사라는 사람이 명나라 때 그 마경대전이라는 그, 그 말 치료의 그 원본이 있었는데, 근데 그것을 또 요약하고 그 좀 간단하게 담, 만든 것이 마경 초집 언해예요. 그 책은 이제 한문하고 한글로 같이 놓으니까 이 관료들이라든지 목장하는 말 키우는 사람들이라든지 일반 하인들도 그 책을 다 볼 수 있어서 어떻게 좋은 말을 키우고 그다음에 또 어떻게 말이 병이 걸리면 치료하고 그런 거를 알게끔 된 거예요.
또 말을 어떻게 하면 에, 잘 생산할 수 있을까 하는 이제 그런 과학적인 말 사양 관리 기술. 그래서 충마료식이라든지 뭐 목감 양마라든지 이런 법, 또 기준 이런 것들을 만들어서 말 관리 요령, 또 말 관리법 이런 것들을 이제 국민들에게 교육하고 어, 했었던 그런 역사가 있습니다.
선사시대부터 살아왔던 말들은 초식동물로서 주로 풀을 뜯어먹고 자랐지만 가축화되면서 사람의 양육법에 따라 길러지게 되었습니다.
그 마경 초집 언해라는 책이 있어요. 그 책을 보면은 이게 말이 건실하고 튼튼하게 키우려면은 그 건초를 바람에 날려서 그 줄기하고 그다음에 곡물하고 콩을 섞어서 먹여라, 그런 말이 나와요. 삼음 삼외. 근데 현대에 와서는 그 우리 과학적인 어, 어, 양마법이 그 기준이 엔알씨 사양 표준이라고 하거든요. 엔알씨 사양 표준에 보면은 조사료하고 농후사료, 곡물사료를 일 대일로 섞어 먹여라, 그런 것이 기본 기초법인데, 그런 것들을 우리 선조들이 알고 과학적인 양마법을 하지 않았느냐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예, 우리 선조들도.
조선시대에 경사스러운 날을 골라 그린 평생도에는 관직에 출사하거나 혼인을 할 때 말을 타고 가는 그림이 나옵니다. 이때 말은 위풍당당한 행진의 중요한 이동수단이며 말을 탄 사람의 권위를 보여주는 위세품이었습니다. 또한 조선시대 무과시험에는 여섯 과목의 승마술이 있었습니다. 단순히 말을 타는 것이 아닌 말을 타며 칼, 화살, 창 등의 병기를 활용하는 기사, 기창, 기격구 등의 기마술이 무과시험 과목이었습니다. 인조시대에는 일본의 마상무예 시범단을 파견해 그 후 백여 년 이상 우리나라에 발전된 마상무예를 일본인들에게 가르쳤습니다. 그러나 조선의 마정은 임진왜란 이후 급격히 쇠퇴하여 점차로 축소되었고, 일제강점기에 들어서는 일제가 토지조사 사업으로 목장전을 압수함으로써 조선의 마정은 전폐되었습니다.
그 시절에는 이 자동차의 등장이라든지 이 산업기계가 많이 이 활용되기 시작하면서 그동안 이제 말이 사용되던 어떤 그런 용도가 아, 대부분 줄어들게 되죠. 우리 이 고유의 토종말들은 육질이 좋고 맛이 좋기 때문에 일본에서 생산되는 말보다 아, 맛이 좋아서 일본인들이 이제 식용으로 어, 대부분 활용한 것으로 그렇게 추측이 됩니다.
우리 역사상 가장 위대한 영웅인 이순신, 을지문덕과 함께 삼 대 장군으로 추앙받는 고려의 강감찬 장군. 거란의 삼 차 침입 때 십만 대군을 불과 일만 이천 명의 정예기병으로 물리친 홍화진 전투와 귀주대첩은 역사의 길이 남을 명불허전이 되고 있습니다. 팔준마는 조선을 세운 이성계가 가진 여덟 마리의 명마를 당시 몽유도원도를 그린 안견에게 시켜 그린 그림으로 이중 유린청은 함흥산 말로 운봉에서 왜구를 물리쳤을 때 탔던 말이요. 사자황은 강화도산 말로 지리산에서 왜구를 물리쳤을 때 탔던 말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임진왜란 당시 가장 필요한 군마를 헌정한 사람도 있었습니다. 당시 조선에서 개인이 운영하는 목장 중 가장 많은 말을 소유했던 김만일. 왜란이 일어나자 그는 제주에서 기른 천삼백여 마리의 말을 나라에 바쳐 헌마공신이라는 칭호를 얻었으며 그 후 그의 자손들이 이백여 년 동안 산마 감독관을 역임하는 등 제주마 육성에 크게 이바지해왔습니다.
선조 이십오 년, 칠 년 동안 임진왜란이 일어나지 않습니까? 육지부에 목장에서 생산하는 말들이 거의 없었습니다. 그래서 자진해서 제주 사람들이 말을 바쳤고, 광해군 십이 년에는 직접 오백 필을 바칩니다, 국가에. 그래서 헌마공신이라는 직을 받고, 거기에서 오이도청부 도총관이라는 정이품의 벼슬을 받아서 재직을 합니다마는 자기가 말을 키우고 싶다고 광해군한테 이 얘기를 해서 한 두 달 만에 제주도로 다시 돌아오죠.
그뿐만이 아닙니다. 해방 이후 경주마였던 아침에는 한국전쟁이 일어나자 미 해병대에 임대해 레클레스란 이름으로 전장에서 탄약과 포탄을 나르는 임무를 수행하였습니다. 특히 천구백오십삼 년 중공군과 맞붙은 네바다 전투 당시 보급기지에서 최전방 고지를 총 삼백팔십육 회나 왕복하여 탄약 수백 톤을 날라 전투에 승리하는 데 크게 기여하였습니다. 이에 레클레스는 휴전 후 미국으로 건너가 훈장을 받고 하사관까지 진급하였으며 오늘날까지 추모 행사가 이어지는 등 전쟁 영웅으로 칭송받고 있습니다. 그로부터 불과 백여 년이 지난 오늘, 우리 삶에서 자랑스러운 말문화는 그 자취를 잃어가고 있습니다.
해방 이후의 말문화라는 것은 사실 예, 거의 암흑기다라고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동력이 대치되면서 말의 힘이 더 이상 필요 없게 되고.
인간이 말과 함께 해왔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아주 옛날부터 말을 가축으로 길들이고 또는 운송 아니면 전쟁에서 전 세계적으로 말을 활용하고 말을 다루는 민족이 사실은 지배민족이 되는 게 인류사의 비일비재한 예입니다. 근데 이제 말 문화는 그러한 역사적 궤적과 함께 하면서 말 문화가 형성이 되었고요. 말 산업은 오늘날에 와서 말의 어떤 산업적 효과, 즉 말을 이용함으로써 발생하는 고용 창출, 경제적 부가가치 이런 것이 국가 산업적으로 필요하면서 말을 이용하는 과정에서 발생하는 여러 부가가치에 주목하게 되고 이것이 말산업을 형성하게 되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제 다시 시작입니다. 말에 대한 트렌드가 바뀌었습니다. 이제 말문화가 아닌 말산업으로 다시 한번 말을 부흥시킬 시대가 왔습니다. 지난 이천육 년 일월 당시 농림부에서 마필산업 육성대책을 발표한 이후 말의 두수가 꾸준히 증가하고 이천십사 년 기준으로 약 이만 구천 두 정도의 말이 국내에 있고 이 중 칠십 퍼센트가 제주도에 있습니다. 또한 정부에서는 이천십일 년 말산업 육성법을 제정, 말 관련 인프라를 더욱 확대해가고 있는데 농촌진흥청에 따르면 말 한 마리당 일억 이천만 원의 매출과 일억 원 상당의 부가가치를 창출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는 이제 전국 소년체전에 어, 승마 종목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승마 종목이 내년부터 신설이 되다 보면 유소년 승마가 확, 확산이 되거든요. 해외 사례도 보면 프랑스인 경우도 부녀자, 그 다음에 유소년 승마가 활성화돼서 어, 말 산업이 상당히 발전했습니다. 그래서 어, 경주마 산업은 어느 정도 가고 있지만 그 다음 산업이 어, 승마 산업이 떠올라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어, 향후는 이제 국가정책적으로나 우리 지자체나 같이 한국마사회나 같이 노력한다면 어, 그 다음에 유소년 승마라든지 학교 교과, 교과목에 방과 후 승마교실이라든지 그런 쪽에 다양한 어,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다양한 또 승마대회도 개최를 한다면 승마 인구가 급속히 늘어나다면 말 산업이 지금보다도 포지션이 더 커지지 않겠느냐 생각을 합니다.
에, 사실 말산업은 에, 저희들이 이천십일 년 말산업 육성법이 제정되면서 본격적으로 육성되기 시작하여 에, 농식품부의 말산업 육성 오 개년 종합계획에 따라서 체계적으로 육성되고 있습니다. 에, 연간 삼백억 이상의 정부 예산이 투입되고 있고 마사회와 지방자치단체 예산까지 포함하면 대략 매년 일천억 원 규모가 말산업에 투입되고 있습니다. 에, 말은 타 가축과 달리 살아있는 상태로 이용하기 때문에 활용기간이 길고 또 말의 능력이 향상될수록 부가가치가 증가하기 때문에 고도화될수록 산업적 가치가 증가하게 됩니다.
말산업 특구 삼 개소, 말산업 인력 양성기관 구 개소 등 전국적으로 말산업 참여가 확대되고 있고, 승마시설도 이천십이 년에 삼백 개소가 현재는 사백 개소로 증가하는 등 모든 분야에서 확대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종합적으로 볼 때 정부의 말산업 정책과 말산업 육성 전담기관으로서 한국마사회의 집중적인 말산업 육성이 계속될 것이며, 지자체와 민간의 참여가 확대되고 있어 향후 더욱 발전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현재 말산업은 경마와 승마로 나눌 수 있으며 경마장, 승마장, 말목장, 말축제, 말사료 또는 말수의약품 등 모두 말산업이라 할 수 있습니다. 말산업은 말과 관련된 모든 산업을 통칭하는 것으로 사육업, 유통업, 말이용업, 말조련업, 장제업, 재활승마 지도업 등의 서비스업이 있고 말의 산물, 부산물을 이용한 식품, 약품 또는 향장품의 제조업, 판매업 등이 있습니다.
이에 정부는 전국 자치단체 중 승마시설, 조련시설, 전문인력 양성기관 등 우수한 인프라를 갖춘 광역자치단체를 말산업특구로 지정하기도 했습니다.
어, 제주가 그 이천십사 년 일월 이일 날 전국에서 유일하게 제주가 말산업 특구로 지정이 됐습니다. 어, 말산업을 크게 나눈다면, 어, 경마산업, 승마산업, 마육산업, 말고기산업, 마육산업, 그 다음에, 어, 연관 제조 산업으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 어, 실질적으로 이제 경주마, 경마산업인 경우는 그동안 이제 한국마사회에서, 어, 경주마 생산이라든지 그래 제주도가 거의 그 경주마 생산의 한 팔십 퍼센트가 제주에서 공급되고 있는 실정이기 때문에, 어, 그런 부분은 어느 정도 정착이 돼 있고, 어, 향후는 이제 국민소득이 이만 불에서 삼만 불 시대가, 어, 도래될 걸로 이제 대부분이 이제 보고 있는데, 그러다 보면, 어, 승마 산업이 활성화됩니다. 그래서, 어, 제주가 말이 많기 때문에 그런 승마를 할 수 있는, 안전하고 값싸게 탈 수 있는 승용마 생산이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승용마 거점 조련센터를 설치해서 순치 조련할 수 있는 체계를 좀 구축하고 있고, 또 한 가지는 에, 말두수가 늘어나면 이제 말 수의사 인력도 사실 늘어나야 되거든요. 그래서 제주도학교에, 어, 말 전문 동병원 건립도 지금 추진하고 있고, 또한, 어, 일본의 구마모토 같은 경우에는, 어, 지역에 특화된 그런 축산물이 말고기입니다. 그래서, 어, 제주가, 어, 말고기 식당도 많지만 그런 쪽에, 어, 마육산업도 좀, 어, 소비 확대를 추진할 수 있는 정책도 추진하고, 또 한 가지는, 어, 지금 이 중국 관광객들이 마유 화장품을 많이 사가는 실정입니다. 그래서, 어, 말을 도축하면 버릴 게 없듯이 말 기름을 이용한 마유 화장품, 어, 제조시설도 좀 확대해 나갈 계획입니다.
승마산업은 단순히 레저, 스포츠뿐만 아니라 몸과 마음을 치유하는 재활 승마, 힐링 승마가 있습니다.
승마를 통해 동물, 즉 말과의 교감을 하게 됨으로써 정서적 안정을 찾을 수 있으며, 큰 동물을 다루면서 느끼는 성취감과 또는 생명의 존엄성을 느끼면서 자신감이 향상되어서 사회 부적응 문제 등을 극복 가능하게 되는 것입니다.
어, 재활승마라고 하면 말을 이제 매개체로 장애를 가진 사람들한테 긍정적으로 효과를 주는 활동이고요. 유형별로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을 하자면 이제 한국에서는 그 시작된 역사가 짧기 때문에 이제 항상 그 봉사자들이 옆에 같이 붙어서 아동들을 대상으로 하는 모습들을 많이 보실 수 있는데, 어, 원래는 이제 거기서 조금 더 발전을 하면 뭐 대회도 나갈 수도 있고 봉사자 없이 혼자서도 독립적으로 할 수 있는 그런 전반적인 분야를 다 재활 승마라고 얘기를 합니다. 어, 힐링 승마는 이제 비장애인들도 현대적인 질병들을 많이 가지고 있어서 말을 통해서 이제 긍정적인 그런 효과를 목적으로 하는 영역으로 지금 확대해서 시행을 하고 있습니다. 어, 차이점이 있다면 말을 매개체로 하는 공통점은 있는데요. 이제, 어, 기존에 보시게 되다 보면은 승마 같은 경우는 기승자랑 말 둘이서 파트너십으로 하는 그 가장 큰 활동이고, 재활 같은 경우는 이제 장애를 가진 사람들이 하는 거다 보니까 처음부터 그 독립기승으로 하긴 좀 어려운 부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자원봉사자분들의 도움을 많이 필요로 하기 때문에 봉사자분들이 많이 활용이 되고 있고, 또 그 진행되는 과정에서도 조금 더 다른 면들은 있습니다.
이제 말 산업은 단순 국민 건강을 책임지는 레저 스포츠에서 자연과 함께 말과 함께하는 힐링 산업으로, 새로운 직업군 발굴로 청년 일자리를 넓히는 성장 동력으로, 나아가 새로운 부가가치를 창출할 수 있는 미래 산업으로 급부상하고 있습니다.
마사회는 말산업 발전의 한 과제로서 이 말문화 발전에도 심혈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예전부터 말 그 박물관을 마사회 경마장 내부에서 운영하고 일반인이 관람할 수 있도록 연중 개방하고 있고, 또한 새로운 문화로서 말 갈라쇼를 어 새로 그 창작을 해서 매년 가을에 말, 말을 통한 뭐 승마 아니면 전통적인 기마술, 거기에다가 스토리텔링을 가미한 말 갈라쇼를 매년 시행하여 일반인들로부터 많은 호응을 받고 있습니다. 예, 이러, 이와 마찬가지로 예, 말 자체가 산업적 측면도 있지만 문화적 측면도 아주 중요하기 때문에 예, 양측을 균형 있게 발전시키는 게 마사의 말산업 정책적 한 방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경마만 주로 시행해 왔습니다. 그래서 어, 주로 내 공원이 경마에 사실 예, 어떻게 보면 좀 유휴 공원으로, 유휴 공간으로 활용이 되어 왔습니다만, 주로 내 아니면 일부 그 우리가 레츠런 공원 안에 있는 유휴 부지를 테마파크로 조성해서 어, 경마를 즐기는 고객이 또는 테마파크에서 쉴 수도 있고, 또 테마파크를 즐기러 오는 또 고객분들은 또 테마파크를 즐기면서 말 문화를 직간접적으로 이렇게 체험할 수 있도록 함으로써 이, 이 말 산업 측면이나 아니 말 문화 측면에서도 시너지 효과가 나올 수 있도록 그렇게 운영하고자 테마파크를 조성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다시 만드는 말의 르네상스 시대. 수천 년 전 그날처럼 생활의 활력을 위해 말을 타고 말로 디자인된 생활 소품 속에서 말에 대한 품격을 나눌 수 있는 시대가 다시 도래합니다. 기마민족의 품격과 자부심 그대로 진정한 후예들로서 미래를 새롭게 만들어갈 것입니다.